노근리 망초꽃 송세헌. 누구 듣고 있나요? 청포도 익어가는 칠월이 오면 다시 님들의 파랗게 질려 허공에 얼어붙은 비명소리를 그 누가 듣고 있나요? 누구 보고 있나요? 사슴도 숨어 산다는 노근리 정정한 숲, 주검을 뒤집어 쓰고 총알을 피하며 흘러내리는 핏물 받아 마시며 나흘을 버텼다는 아수라장을 그 누가 보고 있나요? 누구 알고 있나요? 난데없이 쌕쌕이와 포탄과 기관총의 표적이 되어 철도 레일이 휘고 소가 공중분해되는 학살의 현장에서 등골이 온열 서릿발로 오싹하다 혼절하여 대척 단계에서 떨어지던 목숨의 꽃을 그 누가 알고 있나요? 누구 말하고 있나요? 아버지의 등에 업혀 피난하던 아들이 쓰러지고 시어머니 등에 업혀 칭얼대던 어린 딸이 쓰러지고 아들을 품에 안고 총알받이하던 어머니가 쓰러지고 폭탄이 날아와 할머니 시신조차 날아가고 눈앞에서 오누이가 즉사하는 무서운 역사를 누구에게 전하고 있나요? 칠월이 오면 전쟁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적군인지 친구인지도 모르던 하얀 옷 입은 민초들의 이유 없이 쓰러진 목숨들이 망초꽃 되어 지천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